이게 뭐야? 화염방사기 작동? 이거 왠지 눌러보고 싶다.
네, 죽는 거 아닙니까?
캐서디 거기 위험하니까 잠깐 비켜보실래요? 한번 눌러보게.
눌러보십시오. 응? 아, <laughs> 아, 이거 혹시 그러면 잠깐만.
아, 여기.
기타를 연주할 수 있잖아.
대박. 아, 이거 매드맥스인데? <laughs> 매드맥스인데? 어, 화염방사기 불나오고 있는데 기차 연주하고 있어. 아, 매드맥, 제대로 매드맥스인데?
아, 네, 기타가 좀, 좀 기타가 좀 더 흥겼으면 좋겠네요. 아, 아쉽다. 아이고, 제가 왔습니다. 어디 계십니까?
보셨습니까?
어디 계십니까?
광산 안쪽으로 들어오셔야 되는데?
골리광산에서 석탄 채굴 이쪽이에요?
네.
아, 갈게요, 거기까지. 광산은 이제 발견했는데 입구가 어디냐? 팀 리더 돕기.
어, 파워아머는 어디서 입으신 거예요?
따다다 들고 왔습니다.
어디서, 어디, 거기서 쓰신 거예요, 거기?
거기서 한번 먹고 이상한 술 먹고 떨어진 데에서 또 하나 주워왔어요. 두 개 주웠어요. 그래서
여기 문이 있는데 이게 문이 안 열려요. 이거 뭔지 모르겠어요.
비밀번호 눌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활성화 키패드. 비밀번호가 있어야 되나 본데요, 이게? 아, 총 이쁘네. <laughs> 아니, 뭐 생긴 게 뭐 이래?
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모아가지고 모은 다음에
오, 뭐야?
계속 모아서
오,
한 방이더라고요, 다.
와, 멋있다.
근데 이거 퀘스트 총이라 다시 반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
아니, 자유도 높은 거 아닙니까? 죽이면 되죠. <laughs> 죽이고 뺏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, 이게?
그리고 탄약, 탄약이 제한돼 있어요. 몇 개 없어요.
아, 그럼 뭐.
레벨 삼십구짜리는 전 뭐냐? 자네 뭡니까?
누구 있어요?
예, 앞에 삼십구짜리 있잖아요, 옆에.
안 보이는데요, 저?
에? 아, 여기 앞에 떡하니 서 있는 보라색 머리 아가씨 제 앞에 있는데요?
응? 왜 캐사구님이랑 저랑 다르지? 저는 아무것도 안, 아무도 없는데? 왜, 왜?
아, 저는 보여요, 그럼?
네, 캐사구님은 보이죠?
제 앞에 있어요, 지금. 제 바로 앞에 있는데?
거참 희한하네.
아하. 파워아머가 좋은 건지. 뭐야?
그거 뼈대만 있어서 그래요. 나중에 개조해가지고 쓰면은 방사능 지역도 갈 수 있고.
응?
여기 삼십구짜리 여기 있네.
여기 있어요? 제, 저 눈에 안 보이는데?
네. 여기 있어요.
총, 밑에다가 총을 막 갈기고 있는데요?
삼십구짜리.
안 보이고? 무지해? 아이디는 뜨네요, 삼십구. 아이디만 보이고 애가 보이질 않아요.
가시죠.
어? 뭐야?
어디지? 여기 맞나? 가는 길 맞나? 아닌데? 완전 이상한 길로 왔는데. 파워아머 자랑하시는 분. <laughs> 자랑하시는 일부러 벗으신 것 같은데?
아하하하. 아니요, 버튼을, 버튼을 잘못 눌러서요, 제가.
버튼
버튼을 제가 잘못 눌러서요.
잘못 누른 버튼이 아닐 것 같은데. 그때 처, 제일 처음에 그 고래비 파워아머 입는 거 보고 충격받으셨군요.
아, 진짜 그거, 아. 어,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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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 뭐야? 이거 암호 나보러 가지, 가지,
설마 점, 점프슈트를 줘요?
아니, 아니요, 슈트는 지가 있는데요. 야, 이 자식아. 아, 나도 날고 싶다. 아, 근데 이 바이오 이 자식 왜 자꾸 따라다니는 거야? 뭐야? 미쳤다. 도발이 저는 설계도를 미친 듯이 주는 것 같더니만 다시 가져가?
왜 또 뭐 줬어요?
아이, 잠깐만.
설계도를 막 줬는데 가져가요?
아니, 땅에 떨궈서, 예, 바닥에다가, 바닥에 떨구면 그거 생기잖아요, 가방.
나쁜 놈이네.
음, 가방 딱 보니까, 오, 설계도가 되게 많은데 하고 딱 눌러니까 다시 체크하는데요?
네.
뭐지?
잘못 줬나 보다. 원래 줄 게, 주려고 했던 게 있었는데, 그게 아니었나 보다.
얘 바이,
<laughs>
아, 다시 줬어요, 다시 줬어.
줬나?
당했다.
다시 줬어요.
다 줬어요?
줬다 뺏어?
똑같은, 뭐예요?
졸, 졸라 많이 줬어.
설계도?
파편수류탄, 동작보호 서브, 나무의자, 브라민 축사, 사무실 소파, 생체작용제지, 로봇 암호, 안감, 해병암호, 초경량 팔다리,
어, 얘기 들어보니까 그냥 잡동산인데?
그 다음에 다 먹을 거. 핵융합 코어 세 개, 그리고. 와, 얘 아까 뒤에서부터 이제까지 여기까지 쫓아온 거야? 아니, 미친 이걸 주려고 쫓아온 거야? 탄강부터 계속 나 쫓아온 거야, 주려고? 여기까지?
야, 너무, 너무 착하다.
야, 미쳤다, 너. 야, 씨, 세상에, 진짜 세상에.
세상에 그런, 그런 친구가 있어.
여기까지 쫓았단 말이야? 와, 인성 보소.